전세계 독재자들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때문에 살맛이 난다고 합니다. 지난 이십이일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의 정책과 발언, 행동이 세계 각국에서 법치주의와 표현의 자유, 인권을 향한 공격을 정당화하고 있다며 트럼프의 권위주의적인 행보가 세계 각국의 독재 정권이 더 멋대로 행동하도록 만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각국의 독재자들이 반민주주의적 조치를 감행해도 미국이 더 이상 문제 삼지 않는 데다 트럼프가 하는 만큼 나도 할 수 있다는 인식도 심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매체는 이런 사례로 레제프 타이이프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과 빅토르 오르반 헝가리 총리, 알렉산다르 부치치 세르비아 대통령을 지목했습니다. 튀르키예의 경우 이십이 년째 집권 중인 에르도안 대통령을 꺾을 수 있는 대항마로 떠오른 에크렘 이마모을루 이스탄불 시장이 지난 십구일 전격 체포됐습니다. 이후 이마모을루의 석방을 요구하는 반정부 시위가 이어지자 튀르키예 내무부는 집회 시위 금지령을 발령하고 최루탄과 고무총 등으로 강경 진압에 나섰습니다. 또한 워싱턴 포스트는 오르반 헝가리 총리와 부치치 세르비아 대통령도 동맹과 인권을 중시하던 전임 바이든 행정부 때는 서방국들의 눈치를 보며 위축됐지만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들어서자 노골적으로 극우 행보를 펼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해당 매체는 세 명의 독재자를 예로 들었지만 진보적 인사나 단체, 매체들은 사실 트럼프 재등장 이후 민주주의의 후퇴는 전 세계적인 보편적 현상이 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당장 러시아의 푸틴과 북한의 김정은도 트럼프의 재등장으로 새로운 활로를 찾게 되었습니다. 점점 더 권위주의와 미국 일방주의로 치닫는 트럼프 행정부와 그로 인한 급격한 세계적 반민주화 추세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이제 세계 각국의 진보 세력들은 그 대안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